우리가 실제적인 신앙, 현실적인 신앙의 말씀을 계속해서 나누고 있습니다. 왜 생명 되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전능하시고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 이야기를 하면서 왜 우리는 힘을 잃어갈까? 어떤 게 문제일까 고민해 봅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그리스도가 여기 계시는데, 우리를 구원하시고 생명 주시는 하나님이 여기 계시는데, 살 길도 있고 축복의 길도 여기 있는데 왜 세상은 교회를 저버리고 우리는 소리치지 못할까 하는 것입니다. 안타깝지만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 하면서도 그 신앙이 실제적이지 못하고 맹목적인 신앙으로 변질돼 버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신앙적인 체험도 없이 뜬구름 잡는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 웨슬리 목사님이 올드스게이트 거리에서 한 집회에서 가슴이 뜨거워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을 하게 된 것이지요. 그래서 그의 인생과 목회가 완전히 뒤바뀌어지게 되고 그 결과 영국을 구원하는 놀라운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그것처럼 여러분에게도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는 그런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 가슴이 뜨거워지는 경험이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우리가 얼마나 신앙생활을 오래 했는지, 얼마나 성경을 많이 아는지, 얼마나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하는지도 중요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현실 생활 속에서 얼마나 경험하고 체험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자신의 삶에서 경험하며 느끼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험하고 체험할 때만이 우리의 신앙의 힘이 생기고 우리의 삶이 변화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왜 드려야 하는가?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기도와 말씀과 찬양을 통해서 자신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그 계시의 신비 속에 참여하게 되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아주 쉽게 얘기하면 예배가 정말 중요한 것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경험을 아는 사람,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난 경험이 있는 사람은 예배 시간을 목숨처럼 지킵니다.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되는 것은 견디지 못해 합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시간을 빼앗긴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다고 했을 때 우리가 드리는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됩니다. 예배의 중요성은 그러한 현실적인 신앙의 힘이 체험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복음성가 중에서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라고 하는 찬양이 있습니다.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주님의 성령이 지금 이곳에 임하여 우리가 그 임재 가운데 들어가게 됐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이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거룩한 체험이 오늘 예배 중에 여러분에게 경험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끔씩 사람을 만나다 보면은 누구를 아시냐라고 물어볼 때가 있습니다. 그냥 누구를 아세요? 라고 물어보면 대답하기가 쉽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하고 인사 정도를 했던지 식사 한두 번 했던지 그 정도기 때문에 그냥 안다고 네 라고 대답하면 간단한데, 잘 아시냐고 물어보면 대답하기가 좀 어려워집니다. 왜냐하면 내가 아는 그 사람이 정말 그런 사람인지 확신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인사 몇 번 나눈 사이거나 이렇게 저렇게 몇 번 만난 사이인데 어디 가서 저를 잘 안다고 얘기했다는 얘기를 듣게 되면 당혹스럽습니다. 정말 그 사람이 나를 얼마나 알까? 여러분도 어디 가서 누가 최원영 목사님을 아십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여러분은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우리 담임 목사님이니까 아, 네, 제가 잘 압니다. 그렇게 얘기들 보통 하시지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저를 잘 아십니까? 생각해 보면 정말 잘 압니다 라고 할 만한 사람이 60년을 살았어도 겨우 몇 명뿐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안다라고 하는 말은 그저 그 사람의 프로필, 그 사람의 직책, 그저 밥 몇 번 먹은 정도, 아니면 같은 장소에서 같은 곳에서 지냈던 그 정도 가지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생각과 그의 마음까지 공유할 수 있어야 그를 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얼마나 아십니까? 여러분 예수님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성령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것은 알고는 계십니까?
욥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욥기 1장 1절에 보면 우스라고 하는 땅에 욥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정말 온전하고 정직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자라 아주 훌륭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까닭없이 고난을 받게 됩니다. 욥기 3장까지는 참 은혜스럽습니다. 우리가 보통 욥에 대해서 아는 이야기들이 대부분 3장까지입니다. 욥은 고난 앞에서 하나님에 대한 신실한 신앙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는 그 아내의 말에 그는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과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그러나 4장에 가면서 내용이 좀 달라집니다. 욥을 위로하러 왔던 네 친구들과 욥이 논쟁을 벌이기 시작합니다. 이렇다 저렇다, 하나님은 이렇다 저렇다, 이렇게 된 것은 어떤 까닭이 있었을 것이다, 저랬을 것이다. 욥은 하나님께 따지기 시작합니다. 왜 내게 이런 고난이 닥쳐왔습니까? 하나님은 대체 어떤 분이기에 저에게 이런 고난을 주십니까? 라고 하는 질문이지요. 37장까지 욥과 친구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자신들이 갖고 있던 생각들을 얘기합니다. 어쩌면 우리도 욥처럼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나님에 대해서 말을 하지만 하나님과 실제적인 교제를 나눈 적이 없는, 그저 머릿속에만 있는, 그저 들은 대로 배운 대로 그런 하나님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욥기 38장에 보면은 극적인 반전의 사건이 생깁니다. 하나님께서 폭풍우가 몰아치는 가운데 말씀하십니다. 간단하게 얘기하면 하나님께서 욥에게 나타나셔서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야, 네가 나를 알아? 정말 네가 아는 것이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네 좁은 머리로 어찌하여 나를 판단하느냐? 내가 세상을 창조할 때 너 어디 있었어? 내가 땅에 기초를 세울 때 너 어디 있었어? 내가 동물들을 창조할 때 너 어디 있었어? 도대체 네가 나에 대해서 뭘 알아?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욥은 하나님의 이 질문에 단 한마디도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아는 것이 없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욥은 자신이 얼마나 어리석은 사람이었는지, 보잘것없는 사람인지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오늘 본문을 고백한 것입니다. 하나님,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린 자가 누굽니까? 저였습니다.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지도 못하는 말을 함부로 얘기했습니다. 그러나 내가 주님을 만나고 보니까 내가 귀로만 듣던 주님을 이제는 눈으로 봅니다. 욥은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구체적인 경험을 하게 됩니다. 내가 하나님을 체험하게 되니까 하나님을 이해하게 되고 하나님을 만나는 가운데서 자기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분명하게 보게 됩니다. 하나님, 내가 무지한 말로 어리석은 말로 하나님의 진리를 가렸습니다. 우리는 욥처럼 귀로 듣는 신앙생활을 많이 해왔습니다. 그동안 수없이 많이 드린 예배, 많은 설교를 들었습니다. 많은 성경 공부를 해서 참으로 많은 것을 알고 있습니다. 문제는 듣기만 했지 하나님을 제대로 경험하지 못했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정말 하나님을 만나야 될 때, 하나님을 붙잡아야 될 때 저들은 신앙을 떠납니다. 우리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릴 때 교회 다 잘 다녔지요. 그러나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한 신앙으로 남아있을 때 교회 학교를 졸업하면 그들은 교회를 떠나게 됩니다. 신앙이 실제적이지 못했기 때문에 오는 당연한 결과입니다. 따라서 이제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에게도 하나님을 귀로만 듣는 것이 아니라 눈으로 보는 신앙으로 경험되어져야 된다는 것이죠. 욥은 하나님을 실제로 경험함으로 그의 신앙은 실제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진짜 신앙인이 돼서 그는 승리의 삶을 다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요한 웨슬리 목사님이 영국에서 미국으로 선교사로 가는 과정에 큰 풍랑을 만나서 죽음의 두려움에 공포에 떨고 있을 때 배 한 구석에서 10명 남짓 되는 사람들이 모여서 아주 평온한 얼굴로 찬송을 부르고 있었습니다. 웨슬리 목사님이 그들에게 물었습니다. 이 상황이, 이 풍랑이, 죽음의 공포가 두렵지 않습니까? 그러자 그 사람들이 한 대답은 이겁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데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무슨 차이일까요? 귀로만 듣는 신앙과 눈으로 보는 신앙의 차이입니다. 공부해서 아는 신앙과 경험되어지는 신앙의 차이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다니엘과 세 친구들을 문득 떠올렸습니다. 왕이 만든 금신상에 절하라고 했는데 하지 않은 친구들이 고발을 당했을 때 다니엘서 3장 16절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실 것입니다. 그렇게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도대체 이들은 어떤 믿음이길래 죽음 앞에 이렇게 담대할 수 있었을까? 저는 모태신앙이고 3대째 예수 믿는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이제 자식과 손주까지 하면 5대가 이어지는 셈인데, 우리 어머니는 신실한 믿음의 어머니였고 신앙적인 면에서 굉장히 엄격하신 분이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한 번도 교회 빠진 적도 없었고 모든 행사에 열심히 참석한 기억만 있습니다. 교회 생활도 재미있었기 때문에 교회 가기 싫었던 적도 거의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뭐가 부족했습니다. 교회 잘 다니고 착하고 모범생으로 살았지만 웨슬리 목사님처럼 뭔가 마음 한구석에 모자람이 있었습니다. 실제적인 믿음을 갖고 있었던 것이 아니었던 것이지요. 고등학교 때에 교회에 성령의 강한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그런 것을 보면서 마음은 원하는데도 불구하고 실제로 마음으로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그게 참 힘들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힘들었습니다. 다 보면서, 역사를 보면서 그거를 마음으로 받아야지 라고 마음을 갖는데도 불구하고 마음으로 받아들여지지 않는 것이죠. 그 상황이 너무나 괴로웠습니다. 그래서 그때 참 많이 울면서 기도도 하고 울면서 찬송도 하고 성경 보면서 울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때는 모든 예배가 다 특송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학생회 예배 때 특송을 좀 하라고 그래서 나가서 549장을 불렀습니다.
제 마음이어서 마음을 다해서 불렀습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간 주인도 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때로 울기도 하셨네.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주님도 때때로 울기도 하셨네 해서 제가 울음이 터졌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 울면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천성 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주 뜻대로 하소서. 그 예배에 참석했던 어떤 분이 예배가 마친 후에 제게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헌영아, 주님께서 오늘 내 찬양을 들으시면서 함께 우셨다 그랬습니다. 믿기 힘든 이야기이긴 하지만 절박했던 제 마음속에 큰 감동이 일어났습니다. 주님께서 내 찬송을 들으시고 함께 우셨다니, 믿기 힘든 일이기도 했지만 주님이 내 마음을 아시는구나. 그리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이 들자 큰 힘이 생겼습니다. 그분이 또 이야기하셨습니다. 마음으로 받아들이려고 하나님을 만나려고 애쓰는 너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며 오늘 밤에 내게 방언을 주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확신하게 될 것이다. 그날 밤 저는 웨슬리 목사님처럼 가슴이 뜨거워지는 성령을 체험하고 방언을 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 제 인생은 두려울 것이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역사교사가 되겠다는 꿈을 목사가 되는 꿈으로 바꾸고 신학교 입학해서 목사가 되었습니다. 귀로만 듣던 하나님을 눈으로 뵙는다고 하는 말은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갖게 되는, 정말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엄청난 이야기입니다. 교회 열심히 다니고 기쁨으로 봉사하고 기도하는 것 중요하지요. 이런 과정이 없이는 하나님을 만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경험되어야 되는 것이죠. 경험되어지고 또 경험되어지고 또 체험되는 가운데서 우리는 하나님의 신비에 참여하게 되는 진정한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이죠. 이런 경험이 되어질 때에 성경이 믿어지고 하나님을 떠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누구나 다 겸손해집니다. 왜냐하면 자기 자신을 알기 때문이지요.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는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으쓱거리면서 겸손한 척하고 살았지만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 내가 어떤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그대로 알게 됩니다. 하나님을 만난 욥의 대답을 오늘 표준 새번역으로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욥이 주님께 대답하였다. 주님께서는 못하시는 일이 없으시다는 것을 이제 저는 알았습니다. 주님의 계획은 어김없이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도 저는 깨달았습니다. 잘 알지도 못하면서 감히 주님의 뜻을 흐려 놓으려고 한 자가 바로 저였습니다. 깨닫지도 못하면서 함부로 말을 하였습니다. 제가 알기에는 너무나 신기한 일들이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들어라, 내가 말하겠다. 내가 물을 터이니 내가 대답하바라. 주님이 어떤 분이시라는 것을 지금까지는 제가 귀로만 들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제가 제 눈으로 주님을 뵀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제 주장을 거두어 드리고 티끌과 잿더미 위에 앉아서 회개합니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만난 사람은 누구나 이런 고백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름대로 하나님을 잘 알고 있다고 욥과 논쟁했던 엘리바스와 빌닷과 소발에게도 하나님은 분노하십니다. 그리고 얘기하십니다. 너희가 지금까지 나에 대해서 떠들었던 모든 것 옳지 않아. 헛소리 작작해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 용서받을 수 있도록 번제를 드리고 욥이 용서해 달라고 기도하면 내가 그 기도를 들어주겠다 말씀하죠. 욥의 친구들도 대단한 사람들이었지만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지 못한 사람들일 뿐이었습니다. 욥이 저들을 위해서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저들을 그제서야 용서해 주십니다. 넬슨이라고 하는 기독교 교육학자는 신앙은 경험의 산물이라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을 체험하면 체험할수록, 하나님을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우리는 정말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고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어떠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에 관해서는 잘 알고 있지만 그 하나님을 대면하여 만나본 적은 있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고 얼마나 확신하고 계십니까?
세상에서 가장 먼 거리가 얼마냐 그랬을 때 머리서부터 가슴까지 이 거리가 가장 먼 거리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머릿속에 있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여러분의 가슴으로 내려와야 되는데, 그래서 여러분의 가슴이 뜨거워지고 여러분이 욥이 하나님을 만났던 것처럼, 웨슬리 목사님의 가슴이 뜨거워졌던 것처럼 여러분의 가슴이 정말 하나님으로 가득히 채워지고 뜨거워져야 되는데, 그런 경험이 없이는 우리는 실제적인 신앙인이 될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머리에 있는 하나님이 여러분의 가슴으로 뜨겁게 내려올 때에 여러분의 마음은 세상에 줄 수 없는 기쁨과 평안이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이때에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체험하게 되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 꼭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디 가서도 우리 하나님은 이런 분이야, 내가 알아, 내가 만났어 라고 얘기할 수 있는 증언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께서 마지막에 믿는 자를 보겠느냐 말씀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마지막 때에 주님이 보시는 믿는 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누가 이런 실제적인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까요? 귀로만 듣던 하나님을 눈으로 뵌 사람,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만이 그럴 수 있습니다. 바로 그 사람들이 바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